안녕하세요. 충주 그리스도의 교회 이은대 목사입니다. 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 하나님 그러면 전능하신 하나님 그렇게 알고 있지요. 만왕의 왕 창조주 하나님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그 하나님을 만난다 그러면 실제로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오늘 이 시간 그 부분을 잠깐 함께 생각을 해보고자 합니다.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사람 앞에서 네가 보고 들은 것에 증인이 되리라. 아멘. 본문의 사도 바울이 실제로 주님을 만나는 사건입니다. 바울은 예수님 승천하신 이후에 사역을 시작했지만 성령 체험했던 사건의 기록이죠. 그가 늘 하던 대로 예수 믿는 사람 잡아 가두려고 다메섹으로 가고 있었습니다. 해보다 밝은 빛이 비쳐서 너무 밝아서 엎드러지죠. 그때 하늘에서 음성이 들립니다. 사울아 사울아, 너 왜 나를 박해하느냐? 깜짝 놀래가지고 주님 누구십니까? 네가 박해하는 예수다 라는 주님의 음성을 그가 듣게 되지요. 그때가 주님 만나고 나는 죽을 수밖에 없는데 주님이 나를 불러주시고 귀한 사역 주셨다는 감격, 기쁨. 뭐 우리가 아는 대로 바울은 주님 만나고 많은 고난을 당하지만 행복과 평안이 그를 늘 지배하고 있었고요. 나 같은 거 쓰신다는 감격으로 순교의 길까지 갈 수 있었던 것이 바로 오늘 이 사건을 계기로 시작이 되었던 거지요. 저도 신앙생활 주일학교도 다녔지만 사실은 실제로 주님 만난 체험은 제가 강남금식기도원에서 성령 체험하고부터 시작인데요. 주님 만나고 나니 그 일이 너무 귀중해서 그때 목회를 결심을 했고, 그때부터 시작해서 늘 그 주님 은혜, 그 사랑, 감격 삼십 년 동안 여기까지 지나왔습니다. 우리가 관념적으로 그저 하나님 살아계신 분, 하나님 전능하신 분 이 수준을 넘어서 한쪽 귀로 듣고 흘리는 그 수준을 넘어서 정말 내 안에 역사하시고 나를 지배하시며 나를 인도하시는 그 우리 주님을 만난다 그러면 아마 우리 삶의 목표 누구나 다 바뀔 것이고, 이 세상에 지지고 볶고 하는 문제들 다 문제 아닙니다. 질병이든 뭐 여러 가지 관계든 초대교회 그 어려운 가운데도 주님 만나고 나니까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은혜를 주셔서 주님 사명 감당할 수 있게 하신 그 기쁨, 그거 가지고 그가 일평생 삶을 살게 되었던 것이죠.
근데 오늘 여기 성경 보면은 네가 보고 들은 것의 증인이 되라. 그래서 바울을 부르셨다는 거지요. 그래서 바울은 자기가 만난 이 예수 전하는 것, 그게 일평생 그의 삶의 목적이었어요. 오늘 우리도요, 우리가 만난 예수, 내가 실제 체험한 그분의 은혜, 그거 전하는 자, 바로 예수의 증인, 저와 우리 시청자들을 부르신 우리 주님의 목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 만나서 행복했고, 우리 기도가 응답됐고, 우리 문제가 해결됐고, 늘 우리를 좋은 길로 인도하시는 우리 그 내가 만난 예수, 내가 체험한 예수, 내가 보고 들은 것의 증인이 되는 우리 온 가족들 되면은 좋겠습니다.